안녕하세요. 아침TV 하경숙입니다. 우리나라의 어둠의 세력들이 왜 대통령을 감옥에 넣어야 편한지, 왜 감옥에 넣고야 마는지 우리 국민들은 다 알아버렸습니다. 대통령이 공수처에 가기 전에 18페이지짜리 수기로 쓴 편지가 있었잖아요. 거기에 그랬다잖아요. 실제 투표자 수와 선관위에서 발표한 투표자 수를 비교를 해보면 알 수가 있다. 선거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 근데 만약에 헌재에서 그거를 거부를 한다면 부정선거 시스템이 가동 중이고 있다. 이렇게 써놓은 구절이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아이러니하게도요, 이번에 헌재에서 선관위의 투표자 수와 실제 투표자 수를 비교를 해보겠다고 그거를 청구를 했다고 합니다. 헌재에서 보기 좋게 기각을 시켜버렸다고 합니다. 그겁니다. 지금 판사들이 떳떳하다면 이 모든 걸 다 받아들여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대통령입니다. 현직 대통령입니다. 현직 대통령을 파면시키려고 하면서 대통령이 비상계엄령을 선포한 가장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선거 시스템을 보고 싶다. 왜냐하면 여기저기서 부정선거가 이루어지고 있다고 너무 말을 많이 하기 때문에 실제로 어쩐지 한번 보고 싶다. 감사원에서도 감사를 하려고 했으나 거부당하고 국정원에서도 거부당하니 비상계엄령밖에 없었다. 이거 아닙니까? 누구나 다 이해하는 일입니다. 우리 국민들 입장에서는 우리 표가 도둑질 당했다는 것에 대해서 참을 수 없는 분노를 느낍니다. 대통령이 그렇게 말한 것에 대해서 우리도 주권을 찾아야 되고 우리의 주권이니까 우리도 거기에 충분히 공감을 합니다. 판사들이 선관위원회와 관련이 없다고 자신한다면 대통령 측에서 요구하는 실제 투표자 수와 발표한 투표자 수를 비교를 해보겠다고 하면 그건 누구나가 다 채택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 투표자 수 비교조차도 기각을 합니까? 그러니까 선관위와 판사들이 짬짬이었다는 거 우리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니기들만 모르지 우리들은 다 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제3자의 입장에서 대통령과 헌재가 어떤 말을 주고받는지 다 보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제3자의 입장이기 때문에 더 정확하게 객관적인 입장에서 그들을 보고 있습니다. 대통령이 무슨 말을 하는지, 재판관들이 무슨 말을 하는지, 누구 말이 옳고 틀리는지.
우리는 다 보고 있습니다. 선관위가 그렇게 떳떳하다면, 판사들이 그렇게 떳떳하다면, 지역 선관위 위원장을 판사들이 다 맡고 있으니까 대법원까지 가서도 전부 기각시켰다는 거 아닙니까? 같은 편이니까. 이게 오해를 불러일으켰다면, 그 오해를 받기 싫다면 헌재에서만이라도 그거를 채택을 해줘야 됩니다. 대통령 측에서 원하는 증거는 다 채택을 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국민이 뽑은 대통령입니다. 니들이 어떻게 국민이 뽑은 대통령을 탄핵을 감히 입에 올리면서 탄핵을 시키려고 이미 짬짬이로 다 짜고 하면서 다 기각을 시키냐고. 그래서 마지막은 헌법 수호의 의지가 없었다. 이건 거 다 알아. 우리 다 안다니까? 니들이 한번 써먹었잖아. 박근혜 대통령 때. 그래서 다 알고 있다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국민들이 그렇게 의심하고 있는데 그게 아니라고 주장을 하고 싶다면 헌재 재판관들은 이거를 다 증거로 채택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기각시키는 이유가 뭡니까? 도대체가 인간도 아닌 인간들이 어떻게 재판관이라고 앉아 있습니까? 법복은 유니폼이 아닙니다. 폼으로 입고 있습니까? 이제는 이번 대통령 탄핵을 계기로 법복의 유신이 땅에 떨어져 버렸습니다. 그게 누가 만든 겁니까? 니기들이 만든 거다 그겁니다. 국민들의 오장육부를 뒤집어 가면서 대한민국을 지키겠다는 이 국민들의 피토하는 심정을 니기들이 알아? 국민들이 낸 세금으로 호의호식 평생을 그렇게 살면서 어떻게 대한민국을 통째로 중국에 넘겨주려고 하는 짓을 하고 있냐고. 지금 우리나라가 좌파들이 아니지, 좌파는 고급스러운 말입니다. 종중 종북 세력들이 국회고 어디고 다 많이 들어가 있고, 저는 지금까지 화교가 우리나라에서 굉장히 길을 못 펴고 있다고 알고 있었습니다. 근데 어느 순간에 화교고 뭐시고 친중 세력들이 우리나라를 전부 정먹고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나라를 지켜야 됩니다. 우리 청년들한테 이 나라를 돌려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진실을 알려드리는 아침TV 하경숙이었습니다.